지금 이게 그 흔히 말하는 코로나 돌기성 바이러스라는 거예요. 이게 잘 안 보이시나? 잠깐만. 돌기성 바이러스라는 건데 이렇게 인체 조직을 이렇게 복제를 얘가 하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동글동글하게 복제를 이제 살을, 그러니까 살점을 복제를 하는 거예요. 살 조직이나 그런 조직, 인체 조직을 이제 그 돌기성 바이러스가 이렇게 복제를 해가지고 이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이런 식으로 생겨요. 화질이 좀 안 좋습니다. 제가 다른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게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이걸 그러니까 일종의 사마귀 바이러스라 하는데 몸에 아무데나 생겨요. 이거는 아무데나 생기는 질환이고 그 코로나에 걸리신 분들은 그 폐에 이제 이게 이미 바이러스가 생긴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인체 조직을 복제를 해서 얘가 이제 이렇게 늘어나요. 그래가지고 이제 혈관을 막거나 이제 그 곳에 이제 암이 발생을 하는 거죠. 거기에 딱딱하게 이제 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끼는 건데 이거를 치료를 해 주셔야 돼요. 치료를 이런 식으로, 이게 다른 사람한테 옮는 거는 아닌데 이렇게 치료를, 잠깐만 오빠 나 지금 촬영하고 있어. 끊어봐. 이거 이렇게 치료를 이게 자세히 보이면은 이거를 이해를 하실 텐데 사마귀 바이러스라 해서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건데 이거를 일일이 분해제를 놓고 그 분해제도 만약에 이게 고위험군, 그러니까 잘 번지는 경우에는 액체 분해제를 넣으면 안 돼요. 보통 성형외과 가면은 액체 분해제로 이제 넣어서 이거를 빼주시는데 액체 분해제로 넣는 게 아니라 고체 분해제로 분해제를 해주셔야 그게 안 번져요. 암은 그러니까 칼이 닿으면은 더 쉽게 번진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자세히 좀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 다른 카메라로 찍.